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오늘은 마이바흐 차량 S600 12기통 차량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검사 all 100점짜리 차량, 주행거리 짧아서 66,400km, 2016년 11월 14일 초도 등록한 2016년형 차량입니다. 마이바흐 S600 이렇게 표기되고요. 2019년부터는 S650 마이바흐 이렇게 표기됩니다. 그 다음에 2023년도부터는 마이바흐 S680으로 표기되는데 차량은 똑같은 차량입니다. 그렇게 개념을 읽어주시고요. 모두 12기통 6000cc 엔진을 장착한 벤츠사의 마이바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마이바흐, 벤츠사의 마이바흐는 벤츠 리무진이다 이렇게 개념을 주시면 딱 맞는 차고요. 이 차 경우는 아이보리 시트, 그 다음에 주행거리 짧고 그래서 시세대로 본다 그러면은 7천 중반대 가격에 포진하고 있습니다. 판매 가격은 별도로 표기 드리도록 하고요. 제조사 기본 출고가가 3억 2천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보시면서 차량 기본 사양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V12 twin turbo 차량이고요. 5988cc 6.0, 마력수는 530마력이고요. 2019년도 차량은 630마력이 갑니다. 그 다음에 이 차의 토크는 84.7, 그 다음에 제로백은 5초, 총장 길이 5m 45.5mm, 차량 폭은 1m 90, 타이어는 27535 20인치, 변속기는 토크 컨버터 7단 변속 장치를 갖고 있습니다. 차량 완전 무사고에 성능검사 all 100점짜리 차량이고요. 외부나 내부 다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어서 특히 아이보리 시트 찾으시는 분들, 유색 실내 시트를 찾으시는 분들 꼼꼼히 한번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이보리 시트하고 블랙 시트하고 보편적인 시트가 블랙 색상이잖아요. 그런데 아이보리 시트로 개조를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러면 한 500만원 정도 소요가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확실하게 제가 시도는 해보질 않아서 모르겠는데 그만큼 감안도 해주시고요. 요거와 비교되는 650 마이바흐 한 대 영상 끝에 이어 붙여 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비교해서도 보시고요. 가격은 비슷합니다. 2019년 650 마이바흐, 그 다음에 이 차 마이바흐 S600 가격은 비슷한 레벨에서 여러분들께 제공드리도록 하고요. 이 차 중점적으로 지금부터는 외관 상태 근접해서 촬영하면서 상세 단점이라든가 보완해야 될 점, 부족한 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S600 마이바흐, S600의 리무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차 마이바흐입니다. 마이바흐사의 마이바흐가 아니라 벤츠사의 마이바흐. 전면에 요거 Advanced Cruise Control 자율주행 관련 안테나 부분이고요. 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자, 헤드라이트 상태 보시고요. 헤드라이트 상태는 아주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후드 쪽, 그 다음에 휀다 쪽 전부 다 그 스톤 칩은 없습니다. 타이어 tread가 조금 부족감은 조금 있고요. 그대로 말씀드리고요. 휠은 이게 마이바흐 떡판 휠이라고 하는 건데 도장이 됐네요. 회색으로, 쥐색으로 도장이 돼 있네요. 요게 유광 도장이면 더 예쁜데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V12 12기통 차량, 힘이 철철 넘치는 차량이죠. 자, 운전석 도어 상태, 문콕 부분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 부분 긁힌 자국 없고요. 몰딩 데코라인 깨끗하게 부식된 거 없고 물때 자국 없고요. 필러 부분에는 요거 차주분께서 이렇게 붙이신 거예요. 먼저 사용하시던 분께서. 자, 뒤쪽도 스크래치 없고요. 하단에 몰딩 데코라인 깨끗하고 외장재. 그 다음에 특징이 여기 엠블럼, 마이바흐 엠블럼 요 부분에 붙어 있죠. 요 부분에 붙어 있고 뒤쪽 타이어는 조금 tread가 좀 나은 편이고 휠은 스크래치가 없습니다. 자, 뒤쪽 휠 휀다 쪽, 뒤쪽 테일 램프 쪽 마이바흐 벤츠 이렇게 붙여도 되고요. 삼각별 여기도 마이바흐 엠블럼을 붙이는 게 정상인데 S600 S자가 좀 이빨이 빠졌네요. 요거는 째끼면 떨어져요. 그래서 새 걸로 붙이면 요거 한 1,500원인가요? 그렇고요. 요런 거 뭐 지원해 드릴 수 있는 거고 당장 있는 대로 그냥 촬영 드립니다. 하단의 몰딩 라인 깨끗하고요. 좋습니다. 외판에 실 스크래치나 swirl mark라든가 긁힘 자국, 문콕 이런 거 없는 거를 중점적으로 보시면 되고요. 우측으로 갑니다. 우측도 마찬가지. 런플랫 타이어, 뒤쪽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고 앞쪽도 타이어는 4개가 다 미쉐린 타이어인데 tread가 뒤쪽은 그래도 60% 어느 정도 쓸만하고요. 그런데 제가 겪어본 경험으로는 미쉐린 타이어가 튼튼하고 이런 거는 있는데 주행감은 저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예, 바닥 타이어 소음이 조금 올라오는 거 저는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다른 타이어, 소음 없는 타이어 골라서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제 경우는, 제 차는. 자, 우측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긁힌 자국 없고요. Around view 카메라 보시고요. 자, 앞쪽 <laughs> 앞쪽 타이어는 조금 부족해요. 인정하겠습니다. 휠 상태는 4개가 깔끔하고요. 휠 볼트도 깨끗하고요. 이런 거는 먼지가 좀 앉아서 그렇고요. 스톤 칩 아닙니다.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는 실내 촬영 들어갈게요. 자, 손님 전화가 잠깐 있어서 잠깐 이어가겠습니다. 자, 실내 촬영, 운전석 도어 상태 깨끗해요. 아이보리 시트에 아이보리, 그 다음에 여기는 쥐색. 쥐색이 예쁘죠. 쥐가 예쁘죠. 근데 워낙 쥐가 안 좋은 동물로 인식이 돼 있어서. <laughs> 자, 운전석 시트 상태 아이보리 색상인데 때가 많이 안 탔어요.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때는 많이 안 탔다. 깨끗한 유지하고 있다. 그 다음에 발 주변에 보시면 깨끗한 정도. 대개 아이보리 색상, 흰색 색상 차들이 이런 부분에 때가 많이 타죠. 근데 이 차는 지금 상당히 양호하다 이렇게 봐주시고요. 깨끗하고요. 핸들 상태 흰색에 검정색 깨끗하게 어울리는 점이 있습니다. 자, 운전석에 앉아 보겠습니다. 동승석 시트 상태 대형차답게 좌측에서 우측까지 상당히 공간감이 있고요. 동승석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좋고요. 그 다음에 바닥 보시면 이분은 먼저 차시던 분이 깨끗하게는 유지를 했어요. 연식은 좀 조금은 됐는데 많이 된 건 아니지만 조금은 됐지만 깨끗하게 관리를 하셨고 청소도 깨끗이 하고 흙 묻고 하는 거 가능하면 예방을 많이 하신 분 같이 보입니다. 대시보드 쪽 보실게요. 전체 깨끗해요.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위쪽 대시보드는 이렇게 쥐색으로 가죽이에요. 전부 다 가죽이고, 모니터, 계기판, 헤드업 디스플레이, ECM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 블랙박스. 그 다음에 천장 보시면 이 스웨이드 가죽이죠. 이거는 스웨이드 가죽이에요. 통 가죽이 아니고 스웨이드 가죽. 그 다음에 선루프, 트윈 선루프, 요게 앞쪽 선루프고요. 뒤쪽 선루프. 리무진 앞좌석에서 뒷좌석 보시면 리무진급 4인승 이렇게 보십니다. 시동을 걸고요. S600 12기통 시동소리 한번 들어보시고요.
S600은 똑같아요. 다 똑같습니다. 12기통의 S600 추천드릴만 하죠. S600은 12기통은 타셔야죠. 타시려면. 그런 면에서 제가 항상 600급은 S600, S600 마이바흐 이런 차는 추천드리는데, S600 마이바흐의 단점은 유턴할 때 조금 한번 후진 변속을 한번 해야 되는 게 단점이더라는 거. 뒤쪽 도가 리무진이기 때문에 도 길이가 상당히 거의 1m 육박하는 정도 폭을 갖고 있습니다. 도 상태 보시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시트 상태, 이렇게 공간이 넓다 보니까 시트, VIP 시트도 그렇고 이쪽에 비서 자리 시트도 상당히 눕힘 자세로 되어 있고요. 뒷좌석에 앉아 보겠습니다. 바닥 깨끗하네요. 이 경우 먼저 고객님께서 관리를 잘 하신 거예요. 이건 때 탈까봐 항상 신발 벗고 탄 차 이렇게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뒷좌석에서 보는 앞좌석 모니터, 뒷좌석에서 보는 1열 전체 모습, ambient는 파란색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뒷좌석 베개까지 이렇게 보시고요. 이렇게 보면은 armrest, 그 다음에 종아리 받침, 요거는 제가 앉아있는 시트도 마찬가지. 여기 사물함 보실게요. 냉장고는 없는 모델이네요. 이렇게 보시고요. 사물함도 깨끗하고, 이 차 이렇게 보시면은 딱 보는 순간에, 아, 먼저 차주분께서 깨끗이 사용하셨구나, 때 탈까봐 조심을 하셨구나, 신발 벗고 운전하시고 신발 벗고들 다 그러셨던 차같이, 좀 과장해서 말씀드린다면 그런 느낌이 듭니다. 사실 고스트도 클로징 다 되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되고요. Advanced cruise control 되고요. 자, 뒷좌석에 요거는 구매를 안 하시고 요거는 개인적으로 재봉해 가지고 이렇게 까신 것 같아. 요런 시트는 제가 처음 보니까요. 뒷좌석, 아니, 트렁크에 뭐 이물이 묻지 않고 오염되지 않았어요. 깨끗해요. 깨끗하고요. 공간은 사실 그렇게 여유 있는 공간은 아니죠. 자, 전동 트렁크 닫겠습니다. 그래서 골프용 차를 별도로 구매하시는 분도 <laughs> 계셔요. 이렇게 마이바흐 한 대 갖고 계시고 저렴하게 구매하시고 그 다음에 골프장 행용 차량을 별도로 구매하시는 고객님이 저한테 계셨었습니다. Parking side brake 정신이 없습니다. 자, 후드 레버 열겠습니다. 후드 레버 당겼고요. 깨끗해요. 차가 깨끗하네 진짜. 이거 추천드릴만 합니다. 완전 무사고의 성능검사 all 100점. 1인 신조. 후드 열겠습니다. 후드 쇼바가 뜨르륵 소리가 났죠. 요거는 M3 요거 스프레이로 아니면 물구리스로 한번 뿌려주면 되는 정도 생각하시고, 엔진음 S600이기 12기통이기 때문에 엔진 소리는 S500 하고는 차이 나고 S560 요거하고 차이, 560 마이바흐도 있죠. 560 마이바흐 있고, 요게 2023년부터는 650 마이바흐, 그 다음에 25년은 680 마이바흐 이렇게 변했습니다. 차는 똑같은 차예요. 그런데 트윈 터보냐 터보 방식을 조금씩 개선을 해서 연비를 좋게 한다거나 가속성을 좋게 한다거나 그런 차별화가 있었기 때문에 S600 마이바흐, S650 마이바흐, S680 마이바흐 이렇게 분류가 되는 거예요. 다 똑같습니다. 12기통 마이바흐다. 그러니까 long body, 그냥 벤츠 long body면 S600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S600L 이렇게 표현되고요. 마이바흐는 S600L 마이바흐, S650 마이바흐, S680 마이바흐 조금씩 출력은 틀려요. 그걸 개선이 됐기 때문에. 그렇지만 실질적인 엔진 용량이나 기본적인 거는 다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출시 연도에 따라서 표기 방법이 조금씩 바뀐다는 거. 전체 상당히 길죠. 리무진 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중앙에 C필러가 아니라 중앙 필러 보면은 국산차 리무진은 두껍게 이렇게 내려가 있죠. 요거는 짧게 내려가 있어서 리무진 같은 느낌이 안 들지만 실제 길이는 리무진이에요. 5m 50. 자, 요렇게 S600 마이바흐 차량, 마이바흐 차량 찾으시는 분 560 마이바흐보다는 S600 마이바흐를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선택은 여러분 몫이지만 제 경험상 기왕이면 넘치는 파워를 즐기시라. V12 S600 마이바흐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all 100점 이렇게 소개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